자, 우리 계속해서 이제 독점 시장에 관해서 알아보기로 하겠습니다. 자, 독점 시장은 여러분 얘기 많이 들어봤죠, 이제 독점. 이거는 장사하는 사람이 하나 있네, 하나. 그러니까 혼자서, 우리나라에서 혼자서 장사해. 시장을 자기 혼자 먹고 있는 거야. 그게 기업이 엄청나게 큰 기업이지. 전국에 저기 전부 다 장사하려니까, 그지? 그래서 엄청난 대기업이다. 혼자서 장사하다 보니까 상품의 질이 똑같아. 동질. 당연하잖아. 우리 장, 우리 상품밖에 없으니까. 그러니까 상품의 질이 똑같다는 거. 장벽 무지하게 높아. 그러니까 아무나 이 시장에 못 들어가. 왜냐하면 얘가 전국에 이미 쫙 깔아갖고 장악하고 있기 때문에 어떤 기업이 얘하고 싸우려면은 엄두를 못 내는 거야. 대표적인 게 여기 한국전력이 나왔는데, 전력. 우리나라 전기는 지금 한국전력이 다 공급하고 있지. 그럼 한국전력 만들려면 생각해봐. 얘 엄청난 발전소 있지. 원자력 발전소 몇 개 있고, 수력 발전소 몇 개 있고, 전국에 전봇대 다 깔아놓고, 응? 전선 다 깔아놨지. 이거 몇 조야? 이거 만들려면 한, 한 수십조 들어, 수십조. 어? 그럼 누가 수십조 갖고 얘하고 싸울 거야? 얘는 이미 전국에서 깔아서 돈 벌고 있는데 수십조 깔아가지고 소비자 확보하려면 되겠냐? 어? 수십조 깔았는데 소비자가 <laughs> 만 명밖에 안 들어왔어. 망하는 거지, 이게. 이자도 안 나오는데. 그러니까 아무나 얘하고 싸울 엄두를 못 내는. 그래서 이 시장에 들어가기가 무지하게 힘들어. 진입장벽이 매우 높고 또 한 번 벌리면 빠져나오기도 힘들어. 일 년에 뭐 적자가 뭐 일조 받다 그래가지고 사업 걷어칠 수도 없어. 그래서 들어가기도 힘들고 빠지기도 힘들다. 투자나 되는 돈이 엄청 많기 때문에. 그러면 이 기업, 이 시장의 특징은 뭐냐면 시장 지배력, 독점력이 무지하게 강해. 무슨, 무슨 얘기냐면 기업이 모든 가격을 결정해. 경쟁이 없으니까. 경쟁이 없으니까 가격은 기업이 알아서 결정하는 거야. 너네 전기세 소비자하고 전력, 한국전력하고 경쟁해서 만드냐, 한국전력이 알아서 결정하냐? 한국전력이 알아서 결정하는 거예요. 너무 비싼데 그러면 전기 쓰지 마. 알았어. 전기 공급 안 할게. 됐니? 전기 촛불 써 그래. 아, 그게 아니고 이래가지고 결국 기업이 결정하게 돼 있어. 그럼 선생님, 그러면 독점기업이 횡포 부리겠네요. 그래서 독점기업은 참고사항이지만 대부분 독점기업은 공기업 형태로 유지하는 거야. 횡포 부리지 못하게 하려고. 만약에 한국전력이 너네 공기업이 아니고 한국전력이 민간기업이 됐다면, 지금 이제 한국전력 주식도 이제 민간이 많이 민간한테 있고 이제 정부가 좀 많이 갖고 있고 한데, 이게 완전히 민영화가 되면 어떻게 되겠어? 전기세 조금만 안 내면 전기 팍 끊어버리겠지?
영국이 전력회사를 완전 민영화하는 바람에 그런 일이 벌어졌잖아. 어? 돈이 없어갖고 전기세를 못 내니까 당장 끊어버리잖아. 팍! 그래갖고 막 촛불 켜놓고 막. 우리나라도 그런 적 있죠? 얼마 뉴스 보니까 작년인가 재작년인가요? 그, 그, 저 전기를, 전기세를 못 내갖고 이렇게 뭐 비닐하우스 같은 데서 이렇게 사는 사람인가? 근데 전기세를 못 내가지고 촛불 켜놓고 중학교 삼 학년의 여자애가 촛불 켜놓고 공부하다가 피곤해갖고 잤는데 촛불이 쓰러져갖고 불타서 죽었죠? 어? 이게 이십일 세기 복지국가에서 일어나는 현실이야, 이게. 이게 시장에서 나타나는, 시장 경제에서 나타나는 전형적인 아주 그 폐습이 중에 하나지, 폐습이지. 아주 안 좋은 것도 하나인데, 뭐 그렇게만 안 좋은 걸 너무 부각시킬 건 없지만, 그래도 상당히 문제가 있는 거야. 어? 독점 기업이 민영화됐을 땐 이런 심각한 문제가 생기는 거지. 그래서 공기업 형태로 많이 유지하는 이유를 알겠죠? 횡포 부리지 못하게 하려고 하는 겁니다. 자, 독점 시장은 이 독점 기업이 가격을 올리기 위해서 완전 경쟁 시장보다 공급량은 적게 공급합니다. 적게. 많이 공급하면 가격 떨어지니까. 그래서 가격은 높게 받아요. 그럼 소비자 입장에서 생각해봐. 더 적은 양을 더 비싼 가격으로. 효율적이에요? 비효율적이에요? 비효율적이지. 우리가 효율적으로 경제생활을 하려면은 더 많은 양을 적은 가격으로 우리가 구입할 수 있어야 효율적이거든. 근데 얘는 적은 양을 비싸게 이렇게 받아먹어. 그리고 기술 개발도 안 해. 사장님, 이 자원이 너무 많이 들어가는데요. 기술 개발 좀 하죠. 공장장, 아, 우리 상품밖에 더 있나? 무슨 기술 개발이야, 얼어 죽을. 그냥 가격 올려. 그러면 되는 거야. 이래가지고 기술 개발 조금만 하면 자원이 절약되는데 기술 개발 안 하는 거야. 경쟁력이 없으니까. 그냥 가격만 올리고 해결해버리지. 왜? 우리 기업 돈만 벌면 되니까. 그러다 보니까 똑같은 상품을 만들 때 자원이 조금만 들어가도 되는데 기술 개발 신경 안 쓰니까 자원이 많이 들어가는 거야. 간단한 방법으로 얘들은 가격만 올리면 되니까. 이래서 비효율적인 시장이 된다는 거죠. 응? 좋은 점도 있어. 이건 장점의 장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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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가 달성될 수 있어? 규모의 경제. 규모의 경제를 달성할 수 있다. 없으면 쓰는 거고 있으면 잘 알아둬. 규모의 경제를 달성하는데 유리하다. 선생님, 규모의 경제가 뭐예요? 이 규모의 경제는 앞에서 어, 공공재 뭐 이런 공유자원 할 때 선생님이 잠깐 언급을 해줬을 거야. 그지? 여기서 조금 더 해줄게. 규모의 경제가 뭔가 설명을 해줄게. 규모의 경제라는 건 뭐냐면, 여기 잘 보이나요? 그 불빛 때문에? 괜찮아요?
대규모 생산 체제를 만드는 거야. 전국을 대상으로 나 혼자서 장사를 해야 되니까 생산 체제가 장난 아니야. 뭐 몇십 조 팍 투자해가지고 엄청나게 큰 대량 생산 체제를 만드는 거야. 그러면 대규모 생산 체제를 만들다 보면은 생산 단가가 올라가 내려가. 생산 단가가. 생산 단가가 떨어지지. 응? 떨어져. 왜냐면 기본적인 시설은 거의 똑같거든. 기본적인 시설이 거의 비슷한데 백 개 만드느냐 만 개 만드느냐에 따라서 백 개 만드는 사람은 기본적인 투자 비용이 있으니까 비싸게 받아야 이자가 나오거든. 근데 만 개 만드는 사람은 하나에 조금씩만 남아도 만 개를 파니까 비싸게 받을 필요가 없지. 그지? 그래서 생산 단가가 다운되는 거야. 그리고 하나 더 좋은 거. 하나 더 좋은 거. 요거 잘 알아. 어, 소비자가 한 명 추가될 때, 소비자가 한 명 추가될 때, 이 사람을 위해서 추가적인 비용 증가가 일어나지 않을 수도 있어. 요건 이제 대단히 중요한 얘기인데, 한국전력 한번 생각해 볼래? 한국전력이 있는데, 너네 집에서 전기불을 하나 더 달아서 너네 방에 전기불을 하나 더 달기 위해서 시설을 했어. 전기를 더 쓰려고. 그러면 한국전력이 너네를 위해서 별도로 투자해야 되는 거 있어 없어? 없어. 이미 한국전력은 엄청나게 전기를 만들어서 공급하고 이미 여분이 많이 있어. 여분이 많이 있어. 그래서 네가 오늘 네 방에다가 전기불을 하나 더, 등을 하나 더 달았다고 그래가지고 한국전력이 추가적으로 무슨 비용 들어가는 게 없어. 그냥 더 쓰게 만들고 돈만 받으면 되는 거야. 그지? 그래서 소비자 한 명이 추가될 때 기업이 별도로 비용이 증가되는 게 없어. 그럼 잘 봐. 이미 남아도는 전기가 있기 때문에, 전기가 있기 때문에 어떤 소비자에게 일 원만 받아도 남아 안 남아? 어차피 이거 남아도는 거니까 일 원을 내고 써도 얘한테는 이익이지. 그지? 그래요, 안 그래요? 그래서 다른 기업이 전기회사 만들어가지고 얘하고 싸움이 안 되는 거예요. 얘가 만들어가지고 야, 우리 전기 있잖아. 어, 좀 싸게 해줄게. 그러면 얘들이 야, 우린 그냥 그냥 와, 그냥 일 원만 내고 써. 이렇게 해버려. 그래서 얘가 견딜 수가 없는 거야. 그래서 결국 자연스럽게 이 규모의 경제, 대규모 생산 체제를 만들어서 생산 단가를 다운시키고 또 여분의 이 생산 그 재고품, 여분의 응? 충분한 재고가 있을 때는 소비자 한 명이 추가됐을 때 추가적으로 들어가는 비용이 없기 때문에 다른 기업이 얘하고 싸울 수가 없어. 그래서 뭐가 만들어진다 그래서 자연 독점이라고 그래. 이렇게 해서 독점이 만들어지는 걸 자연 독점이라고 그래. 응? 이렇게 해서 독점 체제가 만들어진다. 이 학원 생각해봐, 학원. 잘 봐, 이 학원. 선생님이 지금 이 수업을 하고 있는데 어떤 학생이 여기 와가지고 저 뒤에 와서 몰래 와서 수업을 들어. 그럴 때 저 학생 때문에 내가 비용을 더 추가적으로 지불해야 되는 거 있어, 없어? 없어. 이 학원이 비용이 더 나가는 게 있어, 없어? 없어. 그러면 저 학생 여기 와서 그냥 천 원만 받고 이 수업 듣게 해도 난 남는 거지. 어차피 하는 거니까. 그래, 안 그래? 근데 여러분 때문에 그렇게는 안 되지. 형평성 때문에 그렇게 안 받지. 그러나 그렇게 받을 수 있는 거야. 그럼 만약에 어떤 조그만 학원이 요 앞에다가 차려가지고 응, 싸게 해줄 테니까 오시오 그러면 까불고 있어. 야, 그냥 와라. 그냥 천 원만 내고 들어라. 이래버리는 거야. 큰 학원하고 경쟁이 안 되는 거지. 그러면. 뭔 얘기인지 아니? 인터넷 마찬가지 아니에요, 인터넷. 저 근데 인터넷은 이제 한 사람이 추가적으로 들 때 뭐 조금 뭐 운영비가 들겠지만 기본적인 운영비만 들면은 한 사람이 와서 클릭할 때 추가적으로 돈 많이 안 들어. 그래서 기본적인 비용만 나오면 애들이 들어올 때 삼십 퍼센트 할인을 해줘도 휘산 남는 거지. 기본이 된다면. 그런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장사할 때도 마찬가지야. <clears throat> 여러분 장사는 비법 알려줄게. 여러분이 백만 원어치 물건을 떼어왔어. 그래서 하나에 만 원씩 응? 주고 떼어왔어. 그래서 하나에 내가 요거를 하나에 삼만 원씩 팔았어. 그러면 이제 백 개를, 백 개를 사왔다는 거 아니야? 백 개를 사왔다는 거 아니야? 그지? 삼만 원씩 좀 팔았어. 그래서 몇 개를 팔았냐면은 사십 개를 팔았어. 그럼 얼마 나왔어? 백이십만 원 벌은 거지. 그러면은 이십만 원 가지고 내 인건비 나오고 직원 비용 나왔다 그러면 나머지, 나머지 육십 개는 어떻게 팔아? 할인해 주는 거야, 빨리. 응? 할인. 자, 나머지는요, 어, 빨리 만 원씩 안 남기고 주겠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육십만 원 탁 들어오잖아, 그지? 그럼 얼마야, 합해서? 백팔십만 원이잖아. 어? 이 돈을 또 한번 굴려야지, 빨리 사다가.
돈은 돌아갈수록 남는 게 있거든. 그러니까 원가 생각하면 안 돼. <clears throat> 과일 장수 이런 사람들은 재고 남으면 다 썩어버리지. 초창기에 빨리 이렇게 팔아서 들어간 돈이 나왔다 그러면 나머지는 떨이로 팍 쳐버려야 돼. 그걸 뭐, 어, 원가가 얼만데 그거 붙잡고 있으면 그거 매몰 비용 돼갖고 망한다. 어? 자, 시장 얘기는 이걸로 끝내기로 하겠어요.